어제 여당이 사당 야합복원의 뒤틀린 탐욕을 아직도 버리지 못했음을 시인했습니다. 그렇게 억지로 만들어낸 공수처, 연동형 비례대표제 위에 정권의 탑을 쌓아 올린들 그것이 과연 역사의 심판을 견뎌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? 그것은 권력에 사로잡혀 어른거리는 헛개비입니다. 수사권 조정, 선거제 개편 등은 우리 헌정 질서에 있어서 중추적인 문제들입니다. 자유한국당은 늘 진지하게 협상에 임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. 하지만 여당과 일부 야당은 여전히 패스트트랙이라는 협박의 칼을 들고 있습니다. 불법, 폭력, 날치기, 강행 등 결코 치유할 수 없는 하자로 점철된 패스트트랙이 여전히 폭주하고 있는데 어떻게 협상다운 협상을 할 수 있겠습니까? 이십칠 일 부의, 삼 일 부의 운운하며 협상을 말하는 것은 자기 모순입니다. 협상 방해입니다. 여당과 국회의장은 패스트트랙 무효를 선언하십시오. 그래야 진정한 협상도 가능하며 또 그동안의 불법도 용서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. 헌법재판소에도 촉구합니다. 더 이상 눈치 보지 말고 오직 헌법과 법률에 따라 불법 사보임과 불법 긴급 안건조정위원회 의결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 결정을 내려주십시오. 헌재의 본분에 충실해 주십시오. 여당의 자발적인 패스트트랙 철회 그리고 헌재의 조속한 결정만이 이 모든 위헌적 그리고 불법적 상황을 멈추는 것입니다. 헌법 수호라는 제일의 책무에 저희 자유한국당은 소홀하지 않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